제가 이상하게 보면 맨날 다 나쁘지 않다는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
네네.
근데 진짜 나쁘지 않은지 나쁘지 않은 거야. <laughs> 호랑이띠 분들 딱 보면 운기가 제가 봤을 때는 범띠 분들은 승승장구 만사 형통이라 할 수 있어요.
음,
안녕하세요. 인천 부평에서 신령님 모시고 사는 대흥사 박사도령 인사드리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자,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을사년 하반기 호랑이띠 운세 알아보도록 할 거고요.
음, 음.
호랑이띠 분들의 전반적인 성격과 성향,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점들 말씀 부탁드릴게요.
우리 호랑이 범띠 분들 참 용맹하고 힘의 상징, 전체적인 거니까 참고만 하셨으면 좋겠어요.
음,
딱 봤을 때는 타고난 기질은 분명히 갖고 태어나셨어요.
음.
호랑이띠 분들은 결단력 있으시고 추진력 분명히 있으시고, 그 다음에 위기 상황에 뛰어들어도 분명히 해결할 수 있는 시너지 효과가 분명히 있으니 음. 호랑이띠 분들 제가 봤을 때는 분명한 긍정적인 방향으로 흘러갈 수 있는 운기가 들어온 것 같아요.
그러면 호랑이띠 분들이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힘들었던 점들 뭐가 있을까요?
어, 호랑이띠 분 전체적으로 봤을 때 성급함, 음, 성급함으로 결단이 조금 흐트러지는 부분들, 그 부분 때문에 좀 손해를 보지 않았나.
성급함? 음, 음,
어, 전체적으로 투자에 대한 개념이라든지 내가 결정권에 대한 부분이 너무 성급해서 무너짐, 답답함, 속상함 이런 게 좀 묻어나는 그런 하반기, 어, 상반기가 되지 않았나 싶은데,
음, 음, 음. 어, 그러면 어떤 판단력의 미스였던 건가요?
성급함 때문에. 어.
어,
호랑이 때문에 그 진취적인 게 너무 많아. 빨리 가려고 하는 것들, 너무 앞만 보고 갔던 부분에 대해서 음.
네.
결정을 빨리 해서 만족감을 받기 위해서 하는 부분 좀 있다 보니까 음. 성급한 결정을 위해서 조금 후회감 뭐 이런 게 좀 들어오네.
음. 어, 그런 부분들만 보완한다면 어, 하반기에 굉장히 기쁜 소식들이 기다리고 있을 것 같은데요.
응, 응, 응.
어, 선생님이 바라봤을 때 하반기에 호랑이띠 분들이 어, 잘 풀리게 되는 상황들 한 가지가 있다면 뭐가 있을까요?
변화의 가능성.
변화의 가능성.
어, 변화의 가능성을 백 퍼센트 들어온 것 같고, 상호 보완적인 관계, 변화.
네.
그게 뭐냐? 두루두루 협력이야, 협력.
음,
사람과 대인관계에 조력자가 분명히 있을 거니, 어, 변화에 대한 상호 협력, 대화로서 많이, 질문과 대화로서 많이 하다 보면 호랑이띠 분들 하반기는 제가 봤을 때는 변화의 가능성이 나타나지 않을까 싶어요.
음, 음, 음. 그러면 그 변화라고 하면 좀 어떤 변화가 일어날까요?
음, 음. 어, 운기가 제가 봤을 때는 범띠 분들은 승승장구 만사 형통이라 할 수 있어요.
음,
제가 봤을 때는 추진했던 일들을 조금 성급함을 좀 내려가다 보면 다시금 상대방한테 질문하고 들어보고 결정은 내가 내리겠지만 차근차근히 이 변화의 가능성이 분명히 있을 거니 신중하게 조금 세 번 생각해서 한번 결정 내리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음, 음, 음. 이 변화는 긍정의 변화를 말씀해 주시는 거죠?
네네네.
음.
승승장구가 돼요. 어, 나쁘지 않아.
와. 응.
우리 제가 이상하게 보면 맨날 다 나쁘지 않다는 표현을 많이 쓰더라고.
네네.
근데 진짜 나쁘지 않은지 나쁘지 않은 거야. <laughs> 호랑이띠 분들 딱 보면 급한 성격은 분명히 없지 않지만 생각했던 변화의 가능성은 분명히 승승장구 만사형통이라고 표현했어요. 하반기 때 상호 보완적인 대인관계에 대해서 대화로서 풀다 보면 아마 시너지 효과가 올라가지 않을까? 그런 느낌이야 나는.
음.
어.
음. 어, 그러면은 호랑이띠 분들이 하반기에 운으로 바라봤을 때는 어떤 운들이 들어오는 거예요?
어, 전체적으로 내가 추구했던 일들 피알이라고 그래. 피알.
피알.
어, 자기 피알.
음.
내가 갖고자 하는 욕심이 있다 그러면 나를 널리 알려라.
음.
그러면 몰랐던 부분도 아, 이 친구에 대해서, 아, 이 사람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에너지가 들어오거든.
네네.
그거에 대한 변화의 가능성이 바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아, 어, 그럼 자기가 원했던 거를 진짜 성취를 할 수 있다라는 거네요.
어, 저는 하반기는 그래 보여요. 왜냐면 나를 알려라.
음. 음.
어, 나를 알려라.
음.
그러니까 각자만의 텐션이 좀 있겠지만 그냥 본인 스스로의 각자만의 나를 알렸으면 좋겠어요.
음. 음.
하반기에는 더더욱 더.
어, 그리고 제가 선생님이 앞부분에 어, 호랑이띠 분들은 어떤 성급함 때문에 좀 아쉬웠던 부분들이 많다라고 해주셨잖아요.
음, 음. 음, 음, 음.
어, 하반기에 조심해야 될 것들을 미리 일러주면 잘 피해갈 것 같아요.
어, 과도한 자신감?
아.
과도한 자신감, 밀어붙이는, 나쁘게 표현하면 이기적인 마음, 뭐 그런 것들만 좀 조심하시면 아마 호랑이띠 분들 나쁘지 않아 또.
음. 음. 어, 근데 참 사람이란 게 알면서도 그런, 어, 행동들을 변화를 못 시키잖아요.
응, 응.
그럼 선생님 정말 다양한 직업과 다양한 연령층들을 상담을 해주시는데 이런 분들이 왔을 때는 무당으로서 좀 어떤 조언을 해주세요?
저는 호랑이띠 분들은 아까 진취적인 생각을 갖고 있어서 앞만 보고 달리는 케이스가 있어. 어, 한몫을 잡으려고 할 수 있는 크나큰 거를 보다 보니 작은 거를 놓치는 케이스가 있거든.
음. 음.
저는 한몫보다는 그 한몫에 떨어질 수 있는 파생됐던 일들을 조금씩 알아가고 이해하고 받아들일 수 있는 그런 성급함을 조금 더 줄이면 아마 우리 호랑이띠 분들 음력으로 말씀드려야 되나?
음. 음.
한 구월달, 시월달?
음.
그 정도의 운기는 나쁘지 않아. 괜찮아.
구월, 시월?
음력 구월, 시월이라고 그래.
어, 그때 운이 들어온다라는 거죠.
네.
음, 그때 운 잘 받아놔야겠네요.
받으셔서 꼭 저도 맛있는 것도 사주셔. <laughs> 맛있는 거 좀 사주셔.
<laughs> 당연하죠.
고기 좀, 고기 엄청 좋아해요, 저.
음, 이렇게 무료로 영상을, 어, 이렇게 좋은 정보를 주시니까 우리 시청자분들 꼭 참, 참고해 주시고, 어, 디테일적으로, 어, 궁금하신 분들은 꼭 선생님에게 문의 주시면 됩니다.
음, 음. 음, 음. 음, 음. 언제든지 전화 주세요.
네, 오늘도 소중한 시간과 정보 주셔서 감사합니다.
음, 음. 네, 감사합니다.